오늘 그 장로님이 처음에 안녕하세요 하고 시작하셨는데 참 안녕하세요라고 이렇게 인사를 하는 게 참 어색한 요즘인 것 같아요. 그래도 인사를 하고 시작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또 들어서 문득 인사를 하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날씨가 막 따뜻해졌다가 또 다시 엄청 쌀쌀해졌는데요. 어제도 엄청 바람이 많이 불었죠. 어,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몸도 추운데 마음도 추운 그런 계절을 보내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 내란성 증후군이라는 말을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곳곳에서 내란성 증후군을 겪는 분들을 많이 뵙는 것 같습니다. 내란성 스트레스도 많이 겪으시고요. 이제 출근을 하기 싫어도 이제 내란성 스트레스, 이제 내란성 이제 수면 부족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고들 말씀을 하십니다. 광장에 또 많이들 나가 계시다 보니까 내란성 허리 통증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 많습니다. 하루빨리 우리에게 따뜻한 봄날이 와서 평안과 회복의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삼십 장, 마태복음 이십삼 장, 그리고 요한계시록 삼 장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권력, 정의, 그리고 영적 진실성에 대한 구약과 신약을 거슬러서도 변함없는 메시지를 깨닫고, 어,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아가는 용기와 지혜를 얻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유다 왕국은, 어, 외세의 위협 속에서 갈등을 겪고 있었습니다. 유다는 자신들의 힘으로 살아남으려고 했고 애굽과 동맹을 맺으며 강대국의 보호를 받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것이 잘못, 잘못된 결정이다 라고 경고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힘이 강한 세력을 의지하려고 했던 것을 비판하신 것입니다. 이사야 삼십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의 불순종을 강하게 책망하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애굽의 힘을 빌리려 했고 예언자들에게 우리에게 사실을 예언하지 말고 우리에게 격려하는 말이나 해라 라고 요구했습니다. 이처럼 불의를 감추고 듣고 싶은 말만 들으려는 태도는 결국 파멸을 불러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해 너희는 회개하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야 구원을 받을 것이며 잠잠하고 또 신뢰해야 힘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것이 결국 무너지는 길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심판의 메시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들에게는 언제나 자비와 긍휼을 베푸실 것이라는 약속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묵묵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힘과 안전의 길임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경고는 진정한 안전과 평화는 하나님의 정의로운 길을 따를 때 주어짐을 알려줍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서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을 강하게 꾸짖으십니다. 당시 바리새인들은 종교적 권위를 내세우며 율법을 엄격히 지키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상은 정의와 자비, 신실함을 버리고 위선적으로 행동했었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 남성들은 어, 테필린이라는 경문이라는 것을 이마와 팔에 붙이고 기도를 했었는데요. 그 사진을 보시면 어, 이게 경문 띠로 묶은 테필린을 착용한 유대인 사진입니다. 여기는 성경 구절 네 가지의 구절을 넣어놓고 기록한 양피지를 넣어서 작은 상자, 가죽 상자로 만들어서 지니고 있었는데요. 이거는 매일 아침에 어, 기도 시간에 이마와 팔에 둘러서 착용을 하고 기도를 했었습니다. 어, 이렇게 한 이유는 유대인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율법에 대한 의무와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 성경 구절을 넣고 그거를 사용함으로써 자신의 이제 종교적인 의미 그리고 충실함을 가-, 지-, 생각하고 기도하기 위해서 지니고 기도하였습니다. 그런데 시대가 흐르면서 유대인들은 이 성구함을 자신을 지켜주는 호신부, 즉 부적처럼 생각을 하였습니다. 어, 당시의 랍비들 그리고 경건한 유대인들은 율법의 명령을 첫, 철저히 지키기 위해서 착용하고 기도했지만 바리새인들은 이것을 아주 크게 만들어서요. 어, 이마가 떨어질 것처럼 엄청 크게 만들고 팔에 있는 것도 되게 크게 만들어서 나 이만큼 신실해 라는 것을 드러내면서 기도하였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회칠한 무덤이라고 부르시며 겉으로는 의로워 보이지만 속은 부패와 불의로 가득 찬 그들의 위선을 책망하셨습니다. 여기서 회칠한 무덤이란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무덤을 하얗게 칠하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돌무덤이 오래되면 비바람에 더러워지기 때문에 겉을 희게 칠해서 깨끗해 보이도록 한 것입니다. 그러나 무덤 안에는 여전히 부패한 시체와 죽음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바리새인들을 회칠한 무덤이라고 비유하신 것입니다. 겉으로는 종교적으로 깨끗하고 거룩해 보이지만 속은 부패와 위선으로 가득 찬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일곱 번 너희에게 화가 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화 있는 사람을 언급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나라의 문을 가로막는 자들입니다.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는 자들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위치에 있었지만 정작 그들은 하나님을 제대로 따르지 않았습니다. 가르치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까지 하나님께 가는 길을 막아버린 것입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 위선적인 전도입니다. 너희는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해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얻으면 너희보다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바리새인들은 개종자를 만들기 위해 엄청난 노력을 했지만 그들에게 진정한 신앙이 아니라 형식적인 율법주의와 위선을 가르쳤습니다. 결국 그 개종자들은 더 심한 위선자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맹세로 장난치는 자들입니다. 너희 맹세할 때 성전으로 맹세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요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는 것은 지킬지라 하는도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맹세하는 것으로 이용했습니다. 마치 하나님의 이름으로 혐오와 차별을 일삼는 사람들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법과 윤리를 자신들의 입맛대로 해석하면서 자신들에게 유리할 때만 법을 지키고 불리할 때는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네 번째로 작은 것에 집착하고 큰 것을 버리는 자들입니다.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요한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바리새인들은 작은 규율에는 매우 엄격했지만 정의와 자비와 같은 더 중요한 가치는 무시했습니다. 그들은 형식적인 신앙에 집착했지만 실제로는 가난한 자와 억압받는 자들을 외면했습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선지자들을 죽인 자들. 너희가 너희 조상과 같이 선지자들을 죽이며 그 무덤을 꾸미는도다. 바리새인들은 예언자들의 무덤을 세우며 존경하는 척했지만 정작 예언자들이 살아있을 때는 박해하고 죽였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이천 년 전 유대의 지도자들한테만 향한 것은 아닙니다. 오늘날에도 민주주의를 말하면서도 독재적인 권력을 행사하는 사람들, 자유를 외치면서도 진실을 억압하는 권력자들이 이와 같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에게 올바른 길을 강요하면서 정작 자신들을, 자신들은 거짓과 불의 속에 사는 권력자들, 법과 헌법을 자신들의 이익에 따라 해석하고 국민을 기만하는 정치인들, 마치 부패한 권력자들이 국민 앞에서 겸손한 척하고 정의를 외치는 척하지만 뒤에서는 부정과 비리를 저지르는 모습. 국민 앞에서는 도덕성과 정의를 강조하면서 뒤에서는 권력을 위해 부패한 행동을 서슴지 않는 권력자들. 과거의 희생자들을 기리는 척하면서 현재의 정의를 외치는 사람들을 억압하는 위선자들의 모습. 불의한 권력자들은 국민을 억압하고 약자들을 외면하며 국민을 위할 책임을 저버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비판하는 이들에게 우리에게 듣기 좋은 말만 하라고 강요하며 진리를 외치는 자들을 탄압합니다. 이는 이사야 시대의 유다 백성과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들이 보였던 태도와 그리 다를 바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러한 권력에 반대하는 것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정의의 실천을 어떻게 지속할 것인지 고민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경고는 우리에게 깨어있어 참된 지도자를 분별하고 위선적인 권력에 맞서 싸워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말씀에서 예수님은 일곱 교회에 편지를 보내시는데 그중 사데교회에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사데교회는 살아있다는 평판을 가지고 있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죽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살아있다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우리 사회는 지금까지 겉으로는 민주주의와 번영을 누리는 것처럼 빠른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하지만 결과만 있고 과정이 없는 사회는 속으로는 정의가 무너지고 불의가 만연하며 영적인 가치와 신념을 잃어가고 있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우리 공동체는 살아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목숨이 붙어 있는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생생하게 살아 몸을 움직이며 능동적으로 행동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불의에 저항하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비전과 실천을 더욱 구체화해야 할 때입니다. 이제 어느덧 사월이 다가옵니다. 사월에는 우리가 기려야 할 사건들이 있습니다. 제주 사삼 항쟁과 세월호 사건입니다.
어, 칠십칠 년 전 제주 땅에서 빨갱이 사냥이라는 명목으로 마을을 초토화시키며 무고한 주민들을 무차별적으로 학살했던 국가폭력으로 인해 쓰러져간 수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사삼항쟁은 과거의 비극으로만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것은 국가 권력의 폭력과 억압에 대한 저항의 역사이며 정의와 평화를 향한 간절한 염원의 기록입니다. 우리는 사삼항쟁과 세월호 그리고 계엄의 시간을 보내며 신앙이 단순히 개인적인 차원의 것이 아니라 사회적 정의와 깊이 연결되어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불의한 권력 앞에서 침묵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향해 꾸짖었, 꾸짖으셨듯이 우리는 불의한 세력에 맞서 정의를 외쳐야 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가 반복되는 국가폭력과 억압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고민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들꽃 여러분, 우리 교회는 민중신학의 정신을 바탕으로 억압받는 이들의 편에 서서 정의를 실현하고 사회 변혁에 참여하는 살아있는 공동체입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외침처럼 예수님께서 위선적인 지도자들에게 내리신 준엄한 경고처럼 우리 사회의 지도자들이 정의와 진실로 행하는지 깨어 감시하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사데교회에 주신 말씀처럼 우리의 영적인 생명력을 돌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소명을 다시 한번 확인해야 합니다. 우리 공, 들꽃 공동체는 또한 깨어있는 신앙 공동체입니다. 그러나 깨어있음이 끝은 아닐 것입니다. 알고 있기 때문에 해야 하는 일이 더 많습니다. 더욱 구체적으로 연대하며 더욱 지혜롭게 실천해야 합니다. 오늘 이 현실 속에서 어떠한 신앙의 모-, 모양을 빚으실 것입니까? 우리는 정의를 외치는 것을 넘어 고통받는 이들과 함께하며 연대, 연대해야 합니다. 우리의 저항은 이유 있는 저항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파이를 늘리는 것보다도 고통받는 이들과 함께하는 연, 함께하는 연대의 길이어야 합니다. 어제 향린교회에서 있었던 시국기도의 설교 중에 마음에 꽂히는 말이 있었습니다. 그 구는 어, 그 구는 어디서 왔는가? 그 구는 사실 우리 안에서 어디선가 자라서 나왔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극우라는 것이 언제 어디서 팍 튀어나왔을까요? 사실 우리도 은연중에 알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내 안에서도 나도 모르게 은연중에 튀어나오는 극우함이 있습니다. 사실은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자라서 자리를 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 어, 숙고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광장에서 우리는 목 놓아 외칩니다. 윤석열을 파면하라. 하지만 우리는 그 다음 스텝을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의 편에서 누구와 연대할 것인지, 장애인 혐오, 여성 혐오, 성소수자 혐오가 만연한 이 시대에 윤석열 파면이라는 하나의 의제로 모였다가 이 광장의 촛불이 스그러질 때 어느 자리에 서 있겠습니까? 어쩌면 우리도 이사야 시대의 유다 백성들처럼 우리에게 듣기 좋은 말만 하는 이들이 필요한 것은 아닐까요? 이사야는 너희는 회개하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야 구원을 받을 것이며 잠잠하고 신뢰해야 힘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잠잠하고 신뢰해야 힘을 얻을 것이라는 말은 인위적으로 무언가를 어, 만들어내고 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가장 의롭다 하는 원칙, 그 기준에 충실한가를 살피고 성찰해보라는 뜻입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 그리고 사람들 앞에 섰을 때 부끄러움 없이 설 수 있는가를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유예된 시간 속에서 진정한 안전과 평화를 얻는 길, 바로 하나님의 정의로운 길을 따를 때 주어지는 가치들을 어떻게 실현하여 나갈지 고민해 보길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을 그리고 행동을 돌아보는 역사의 한 시간을 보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잠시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